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어지럽고 머리가 띵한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사실 아침 첫 10분은 우리 몸이 가장 약한 시간입니다. 이때 어떤 습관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건강, 나아가 평생의 건강이 달라지는데요. 오늘은 기상 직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7가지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까지 알려드릴게요. 1. 기상 직후 바로 벌떡 일어나기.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 행동은 기립성 저혈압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밤새 누워있던 몸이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훅 떨어져서 뇌로 가는 피가 부족해집니다. 특히 60대 이후엔 혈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일어나는 3단계 규칙 알려드릴게요. 눈 뜨고 3초 기다리세요. 상체만 세우고 3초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완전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아침 어지러움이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2. 찬물로 세수하거나 바로 찬물 마시기. 아침에 정신 차린다고 찬물로 세수하거나 냉수 한 컵 들이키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심장에 큰 부담을 줘요. 아침엔 자율신경계가 안정되지 않은 상태라 갑작스럽게 찬물이 들어가면 심장이 세게 수축해 두근거림이 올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미지근한 물로 세수하고 물도 미지근하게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심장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3. 빈속에 약을 무조건 먼저 먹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부터 챙겨야지라고 생각해서 습관적으로 빈속에 혈압약, 당뇨약을 한 번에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약마다 복용 시간이 다릅니다. 특히 고혈압약 중 일부는 공복 복용 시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고 당뇨약은 저혈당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 봉투의 복용 지시사항을 확인해 보세요. 헷갈리면 병원 약국에서 아침 식전 식후 체크를 확인하거나 미리 요청하세요. 4. 뜨거운 샤워로 바로 들어가기. 아침에 샤워하면 개운하지만 문제는 온도입니다. 밤새 체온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확 끼얹으면 몸이 놀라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서서히 온도를 올려줍니다. 이러면 심장 부담이 훨씬 덜합니다. 5. 기상 직후 스마트폰 보기. 알람 끄고 바로 뉴스, 문자 확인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아침엔 눈과 뇌의 각성 시스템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스마트폰의 강한 빛을 보면 안압 상승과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상 후 최소 5분에서 10분 동안 빛 적응 시간을 주세요. 6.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음료 한꺼번에 마시기. 아침엔 위장 활동이 가장 느린 시간입니다. 그 상태에서 얼음물이나 뜨거운 커피를 한 번에 마시면 위와 식도가 확 자극돼서 속쓰림, 답답함이 생기기 쉽습니다.
대신에 미지근한 물 한 모금 천천히 마시고 커피는 기상 30분 후 드세요. 7. 허리 숙여 이불 정리하기. 아침엔 근육과 관절이 굳어 있어서 허리에 가장 부담이 큰 시간입니다. 특히 바로 허리를 숙이면 요통 악화나 디스크 압박이 올 수 있어요. 허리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침대 옆에 앉아 등 펴고 천천히 정리하고 갑작스럽게 허리를 굽히지 않도록 해주세요. 아침 첫 10분 정말 짧죠? 하지만 이 시간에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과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오늘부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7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